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소개해 볼 거냐면 빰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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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키 스트라이크 축구공을 소개해 볼 겁니다. 네, 먼저 이걸 산 이유를 말하겠습니다. 이걸 산 이름은 이유는 원래 나이키 스트라이크 볼 그 프리미어리그 옐로우를 사려고 했는데 그건 그거는 저 사려고 했는데 그거 다 품절돼갖고 이걸 샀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아는 형이 써갖고 저도 이거 괜찮나? 한번 해봐갖고 한번 샀거든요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, 꽤. 한 번도 밖에서 놀지 않은 새 제품인데 어제 배달 왔어요, 어제. 포장 다 뜯었어요. 이쪽에 이천, 이천십팔 년인데 지금은 어, 이천십육 년, 이천십칠 년이라서 이쪽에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이라고 써있으면 얼마나 좋을 텐데. 네, 그러면 나이키 스트라이크 볼 한번 간단히 소개 한번 해볼. 바람은 다 해약 다 그거 넣어갖고 온 상태고요. 한번 눌려볼게요. 안 눌려져요. 이게 바람이 꽉 차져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안 눌려져요. 아, 아 조금 눌려져. 이런 이런 게 보시면 이런 게 이런 거 있잖아요. 볼록 튀어나온 거. 그것 때문에 눌려지긴 눌려집니다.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집에서 맨발로. 네, 괜찮네요. 네. 뱀. 네, 컨트롤 그냥 괜찮네요. 컨트롤. 네, 컨트롤력은 좋습니다.
저게 뭐야, 니 똑바로.
네, 저 지금 반바지를 입고 있어요. 반바지. 컨트롤력 이렇게 좋습니다. 꽤 좋고요. 이렇게 보시면 네, 네, 하늘색이고요. 이쪽은 하얀색으로 약간 돼 있고요. 줄 같은 게 자세히 보시면 이쪽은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저가 화질이 안 좋아. 약간 보이는데 이쪽 약간 동글동글한 게 있어요. 그게 그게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그 슈팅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네. 이쪽 스트라이크라고 되어 있네요. 스트라이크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전체 완이었습니다. 그러면 안녕. 다음에 보세요. 안녕.